안녕하세요. 우르시누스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해설, 오늘은 제사십에서 사십사 문 제십육 주일에 해당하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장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리스도는 왜 죽으시기까지 낮아지셔야 했습니까? 하나님의 공의와 진리로 인하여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 이외에는 우리의 죄에 대한 보상을 치를 방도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마르키온은 그리스도께서 참으로 죽으셨다는 것을 부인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저 사람의 모양으로만 나타나셨을 뿐 참 사람은 아니었다고 주장을 하지요. 그리스도의 신성만 강조한 입장인 것 같습니다. 네스토리우스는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을 분리시키고서 다만 인간 그리스도만이 그렇게 죽은 것이라 주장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또한 신성 편재론자들은 그리스도께서 죽으실 때에 그의 신격과 또한 그의 육체가 하늘에 계셨고 또한 어느 곳에서나 계셨다고, 육체가 어디에서나 계셨다고 어, 상상을 하기도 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리스도는 참으로 죽으셨으며 또한 그때에 그의 영혼과 육체의 분리가 진정으로 일어났고 그리하여 그의 영혼과 육체가 함께 어디나 계신 것이 아니었으며 영혼과 육체가 동시에 한 곳에 있지 않았다라고 우리는 주장하는 것이죠. 죽음이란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었다라는 것이고 주님은 진정 이 영혼과 육체의 분리를 경험하셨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의 영혼이 떠나갔으니 이는 그의 신성이 그에게서 사라졌다라고 주장하는 것에 대하여 신성은 창조되지 않은 무엇이며 어, 영혼은 창조된 것이다. 그래서 신성과 영혼은 구별해야 된다. 그래서 죽으셨다고 하여서, 즉 육체와 영혼이 분리되어 분리되셨다고 하여서 신성이 그에게서 떠나가신 것은 아니다 라고 우리는 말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의 영혼이 <clears throat> 육체로부터 진정 분리되었으나 말씀은 혹은 신성은 그의 영혼과 육체를 버리지 않았고 그 영혼과 육체와 인격적으로 연합해 있는 그 상태 그대로 남아 있었으며 그리하여 영혼과 육체가 이처럼 분리된 상태에서도 그리스도의 인성과 신성이 서로 이탈되거나 단절된 것은 아니라고 우리는 말하는 것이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외침은 하나님의 아들의 고난에서 나오신 것이지 정말 어, 신성과 인성의 분리 때문에 그런 말씀을 하신 것은 아니다. 그를 돕는 도움이 없었기 때문에 외치신 것이다 라고 우리는 해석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두 본성은 결코 분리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라고 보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자기 피로 교회를 사셨다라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때 신성과 인성이 분리된 것이 아니라 온전히 십자가 위에서도 그리스도의 두 본성은 공존했다라고 우리는 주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시는 것이 과연 필요했는가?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음, 최고선을 대적하여 저지른 과실은 오로지 극심한 형벌과 죄인의 처절한 멸망으로만 보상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죽으셔야 했다는 것이고요. 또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신실하게 이행하시기 위하여서도 죽는 것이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은 곧바로 죽지 않지 않았습니까? 먹는 날에 당장 죽을 것처럼 말씀하신 그 말씀 신실하게 지키지 않으신 것 같다는 것이죠. 음, 복음의 너그러움과 연민이 없었다면 그는 당장에 영원토록 멸망했을 것이나 복음의 너그러움과 연민이 작용하면서 또한 하나님의 아들이 보상을 행하셨고 사람을 새 생명애로 다시 살게 하셨으므로 육체적인 죽음에 여전히 종속되어 있으나 사람이 그것으로 인하여 치명적인 손상을 입지는 않게 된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육체적인 죽음은 치명적인 손상이 아니다 라는 것을, 진정한 치명적 손상은 영적 죽음으로서 하나님과의 소외를 말하는 것이겠죠. 어, 신자들이 육체적 죽음을 경험하는 것은 어, 치명적 손상은 아닌 것으로 우리는 볼 수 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상들에게 선지자들로 어, 약속한 것을 이행하시기 위하여서도 그리스도의 죽음이 필요했고요. 그 모형들과 희생 제사들을 통해 어, 추측해 보아도 그리스도의 죽음은 피할 수 없는 것이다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친히 그의 죽으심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리스도는 죽으셔야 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진리에 대한 보상 때문에, 그 보상은 오로지 죽음으로만 행해질 수 있기 때문에, 또한 하나님의 아들의 죽으심이 그래서 필요했다라고 우리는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논의한 내용으로부터 다음과 같은 결론을 얻을 수 있다. 죄를 피해야만 한다는 것, 죄를 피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께서 그의 크신 선하심으로 우리에게 이처럼 큰 은덕을 베푸셨으니 우리는 마땅히 그에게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세 번째로, 죄가 아무리 크고 많고 위중하다 할지라도 우리의 모든 죄는 오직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속해졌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누구를 위해 죽으셨는가? 어떤 곳에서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셨다라는 성경의 구절들이 나오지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셨다. 이런 성경의 구절들이 있는 반면에 어떤 곳에서는 그리스도께서 많은 이들, 택한 자들, 자기 백성, 교회, 자기 양떼만을 위하여 죽으시고 기도하시고 자신을 드리셨다고 말씀하시죠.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인자가 온 것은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다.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셨다. 이렇게 제한적인 속죄나 제한적인 죽음을 묘사하는 구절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모든 사람, 온 세상을 위하여 죽으셨는가? 아니면 제한적으로 자기 백성만을 위하여 죽으셨는가? 이렇게 상반되어 보이는 이 두 종류의 말씀들을 어떻게 조화시킬 수 있을까? 첫 번째로는 어떤 이들, 이런 해, 첫 번째 해석으로는 전, 어떤 이들은 전체를 나타내는 이런 선언들을 모든 신실한 자들, 모든 믿는 자들의 총수를 가리키는 것으로 해석을 한다는 것이죠. 어, 복음의 약속들은 믿는 모든 자들, 모든 자들이라고 표현했지만 사실은 믿는 모든 자들이라는 어, 표현이었다라고 해석을 한다는 것이죠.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 말씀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믿는 모든 사람이라는 표현이라 해석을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의 죽으심의 충족성과 유효성을 구별함으로써 이 두 모순되어 보이는 성경의 구절들을 조화시킨다는 것이죠. 어, 그리스도께서 치르신 보상의 충족성과 관련해서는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위해 죽으신 것 맞습니다. 그러나 그 보상의 적용과 유효성과 관련해서는 오직 택한 자들과 믿는 자들을 위해서만 죽으신 것이다 라고 본다는 것이죠. 아, 믿는, 믿기만 하면 얼마든지 구원을 얻었, 얻는 것일 텐데 어, 구원에서 제외되는 이유는 그 사람이 믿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그 이유 때문에 믿지 않, 어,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이다. 모든 믿으면 구원을 받을 수 있을 충족한 조건이 주어졌으나 그것을 믿음으로 자신에게 적용하지 못하여 유효하게 구원에 어, 들어가지 못하는 결과가 초래된다는 것입니다. 어, 롬바르두스는 이런 말을 했다고 소개를 하지요. 그리스도께서는 삼위일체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시되 그 값의 충족성에 관해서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드리셨으나 그 유효성에 관해서는 오직 택한 자들만을 위하여 드리셨다. 토마스 아퀴나스는 이렇게 진술합니다. 그리스도의 공로는 그 충족성에 있어서는 모든 사람에게 동등하게 적용되나 그 유효성에 있어서는 그렇지 않으니 부분적으로는 자유의지 때문이요 부분적으로는 하나님의 선택 때문인데 그 선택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공로의 효과들이 일부 사람들에게 은혜로 베풀어지나 하나님의 정의로운 판단에 따라 다른 이들에게는 베풀어지지 않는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음, 구원받지 못하는 것은 정의가 작용한 것이고요. 음, 구원받는 것은 은혜가 작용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십일 문입니다. 그는 왜 장사 지낸 바 되셨습니까? 그가 참으로 죽으셨음을 그로써 입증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가 진정 죽으셨다는 것이 분명히 드러나도록 하기 위하여 그가 장사 지낸 바 되셨다는 것이죠. 그의 장사되심을 통하여 과연 참으로 죽으셨다는 사실을 통하여 우리의 구속이 확실해졌다는 사실을 확신하게 된다는 것이죠. 구원이 그의 죽으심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그의 장사되심이, 그의 죽으심의 증거가 우리의 구원을 확신케 한다는 것입니다.
그의 낮아지심의 마지막 부분에 도달하기 위하여 장사되심은 그리스도의 성육신으로부터 시작된 낮아지심의 마지막 부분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그가 장사 지낸 바 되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무덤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장사되심을 통하여 우리의 무덤을 거룩하게 하셨으므로 이제는 더 이상 우리에게 무덤이 없고 다시 생명의로 부활하기까지 고요히 평화롭게 안식할 수 있는 안식의 처소만 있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함이었다. 그리스도의 장사되심은 어, 무덤, 죽음의 이미지를 안식의 이미지로 바꿔 놓으신 사건이었다, 사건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장사 지낸 바 되신 것은 그의 부활하심이 상상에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시체가 정말로 다시 생명을 얻는 진정한 부활이라는 사실이 밝히 드러나도록 하기 위함이었고요. 우리도 그의 모범을 쫓아 장사될 것이요. 또한 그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다시 부활하게 될 것이므로 우리가 부활의 소망을 확고히 갖도록 하기 위하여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게 하도록 하시기 위하여 확실히 주님은 모범으로서, 모범으로서도 장사되셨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죽으나 죄로부터 벗어나 쉬도록 하기 위함. 어, 우리가 죽는 날은 어, 죄로부터 온전히 벗어나는 날, 이렇게 볼 수도 있다는 것이죠. 요나의 모형과 일치하도록 하시기 위하여 죽으신 것이고 메시아의 장사되심과 관계되는 예언들의 성취를 위해서도 주님은 장사되셨다. 이렇게 해설합니다. 사십이 문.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는데 여전히 우리도 죽어야 합니까? 우리의 죽음은 우리의 죄를 위한 보상이 아니요 죄에 대하여 죽는 것이요 영생에 들어가는 것일 뿐입니다. 보상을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죽는 것은 값주고 사신 은덕들을 우리가 진정으로 받기 위해서 죽는 것이요 또한 죄가 제거되고 변화되어 영생에 들어가기 위하여 죽는 것이다. 저주로서의 죽음이 아니라 무언가 축복의 관문으로서의 죽음으로 변화된 것으로 해설해주고 있는 것이죠. 원인이 제거되면 그 결과도 당연히 제거돼야 할 텐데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는 그 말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면 당연히 그 죄의 결과인 사망의 문제도 해결되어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죽음의 원인인 죄가 우리 속에서 완전히 제거된 것은 아니지요. 그저 죄가 사해진 것일 뿐이다. 다시 말하면 죄책은 제거되었으나 죄 그 자체는 완전히 제거되지 않고 우리 속에 남아있지요. 따라서 우리가 육체적인 죽음을 맞이한다는 것은 일단은 죄를 보상하기 위한 죽음은 아닙니다. 어쨌든 우리 속에 있는 남아있는 우리 속에 남아있는 죄의 잔재로 말미암아 우리는 또한 죽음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하겠고요. 일종의 형벌이 작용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지울 수가 없겠다는 것이고요. 죄가 얼마나 위중하며 악한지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고, 하지만 죽음은, 신자의 죽음은 죄의 잔재를 제거하는 것이요 영생으로 옮겨가는 것이다 라고 긍정적인 이미지로 보아야 하겠다는 것입니다. 사십삼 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드리신 제사와 죽으심에서 우리는 또 어떤 유익을 받습니까? 그의 공효로 우리의 옛사람이 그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죽고 장사되어 육체의 악한 정욕들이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게 되며 우리 자신을 감사의 제사로 그에게 드리게 되는 유익을 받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의 유익들은 우리의 구속의 역사 전체를 포괄하는 것이요. 그 중에는 다음과 같은 열매들이 있다. 칭의 혹은 죄사함의 유익을 우리는 얻게 되지요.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요. 형벌의 악과 죄책의 악에서 자유함을 얻게 됩니다. 중생 혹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본성이 새로워지는 결과를 맞게 되지요. 그리스도는 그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죄사함뿐 아니라 우리 속에 하나님의 거하심을 벌어놓으셨다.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속에 성령이 거주하게 되는 결과를 맞이하게 되죠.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우리에게 적용되어 우리가 그것을 정당하게 생각하게 되면 감사치 않은 상태로 있을 수가 없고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 한량없는 은덕에 대해 깊은 감사를 돌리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다. 그러므로 중생이 없이 죄사함만 받는다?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죄사함을 받은 사람이 경건한 삶을 살지도 않고 구주를 존귀하게 하고자 하는 열망도 없다면 그것은 중생을 받지 못한 것일 뿐만 아니라 죄사함을 받았는지도 의심해야 한다라고 도전하는 것이죠. 죄사함과 중생, 죄사함, 칭의와 성화의 열망은 분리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영생도 그리스도의 죽으심의 열매겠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 결과로 영생을 얻게 하신다라고 말씀해 주셨으니까요. 그리스도의 죽으심의 열매 중에 하나는 또한 영생이다 라는 것이죠. 마지막 사십사 문입니다. 거기에 지옥에 내려가셨고 라는 말이 왜 덧붙여져 있습니까? 어, 사도신경의 한글 번역으로는 지옥에 내려가셨고라는 표현이 들어있지 않지만 영어 번역으로만 보아서도 지옥에 내려가셨고라는 표현은 들어있거든요. 주님이 장사되시고 지옥에 내려가셨다. 이것을 어떻게 이해하여야 하는가에 대한 문답입니다. 내가 크나큰 시험을 받을 때에라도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당하시는 동안 내내, 특히 십자가에 달려 계시는 동안 말할 수 없는 고뇌와 고통과 공포와 지옥의 괴로움을 친히 당하심으로써 지옥의 고뇌와 고통으로부터 나를 구원하셨다는 것을 확신하고 이로써 전적으로 위로를 얻도록 하기 위함이다. 그러니까 지옥에 내려가셨고 라는 표현은 크나큰 고통과 공포와 괴로움을 묘사하는 비유적인 표현이다라고 해석하는 입장인 것이죠. 지옥이라는 의미는 성경에서 세 가지 다른 의미로 사용된다고 말합니다. 무덤, 버림받은 자들의, 자들의 처소, 지극히 심한 괴로움과 고뇌를 우리는 지옥 혹은 스올, 음부 이러한 표현들로 묘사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지옥에 내려가셨고 라는 의미는 어, 지옥의 의미를 이제 고통으로 보는 것으로 해석해야 된다는 입장을 취하는 것이죠. 그의 신성은 지옥에 내려가시지 않았다. 왜냐하면 신성은 어디에나 계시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해서 그의 몸도 지옥에 내려가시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의 몸은 요나의 모형을 따라서 사흘 동안 무덤 속에 안치되어 계셨고 또한 다른 어느 곳도 아닌 바로 무덤에서 다시 살아난 것이기 때문에 몸도 신성도 지옥에 내려가지 않았다.
영혼도 내려가지 않았다. 그리스도의 영혼은 그가 죽으신 후 낙원에서 그의 아버지 손에 계셨지 지옥에 계셨던 것이 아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만일 그리스도께서 그의 영혼으로 지옥에 내려가셨다면 거기서 뭔가 고난을 당하시기 위함이었든지 아니면 교황주의자들의 주장처럼 거기서 조상들을 해방시키기 위함이었든지 둘 중에 하나였을 것이다. 그러나 조상들은 지옥에 없습니다. 어, 이것에 대한 설명은 또한 음, 더 이후에 나올 텐데요. 그러나 그가 무슨 고난을 당하실 목적으로 내려가셨겠는가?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시지 않았는가? 지옥에 내려가셔서 더 고통을 당하심으로써 우리의 구원을 해결하셔야만 하는 그런 일은 없다라고 말하고요. 조상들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내려가셨는가? 교황주의자들, 가톨릭, 로마 가톨릭의 주장인데요. 어, 조상들은 지옥에 있지 않죠. 조상들 역시도 죽는 그날 믿음의 천국 갈 조상들은 죽는 즉시 낙원에 가죠. 영혼이 어, 지옥에서 찾아가셔서 다시 천국행으로 바꾸어 주실 만한 그런 일들은 벌어지지 않는 것으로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땅 위에서 그들을 위하여 고난 당하심으로 구원에 관한 모든 일들을 충분히 이루신 것, 것이다. 우리는 이렇게 해석을 하고요. 그는 그의 신격의 권능과 공효로 창세로부터 이 일을 이루신 것이지 그의 몸이나 영혼으로 지옥에 내려가심으로써 이 일을 이루신 어, 것이 아니다 라고 우리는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전서 삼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보시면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라는 말씀. 이 말씀 보시면요. 그의 신성으로 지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신다. 그 지옥에 있는 영들이란 어, 홍수 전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 그러니까 예수께서 어, 지옥에 강하하셨다고 볼 수 있는 명백한 구절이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에서 선포라는 것이죠. 그것이 곧 구원이다. 옥에 있는 영들을 영으로 찾아가서 선포하심으로 구원하신다. 그러니까 지옥에 있는 영들을 천국에 있는 영들로 구원하신다라는 근거, 주장할 수 있는 근거 구절이 되지는 않는다. 우리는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지옥에 내려가셨다는 견해 그 자체로는 불경할 것이 없다. 왜냐하면 많은 교부들도 그렇게 설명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따라서 이 견해를 가졌다고 해서 누구를 공박하거나 질책하는 것은 합당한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정말 확실한 해석은 그냥 지옥에 내려가시지 않았다라고 보는 것이 더 합당한 해석이다라는 입장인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지옥에 내려가신 것은 우리를 그리로 내려가지 못하게 하시고 우리를 지옥의 영원한 고뇌와 고통에서 구원하시기 위함이었다. 이렇게 좀 온건하게 해석을 해볼 수 있겠다고 소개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지옥에 내려가셨다는 것을 믿는 것은 곧 그가 그의 영혼으로 지옥의 고뇌와 고통들을 우리를 위해 당하셨고 고통을 당하셨고 또한 불경한 자들이 당하는 극심한 치욕을 우리가 지옥에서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시며 모든 마귀들과 유기된 자들이 영원토록 지옥에서 당할 그 모든 고통과 고뇌를 당하지 않도록 하시고 오히려 그 반대로 우리가 그와 더불어 하늘에 올라가 거기서 그와 함께 크나큰 복락과 영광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셨다라는 것을 믿는 것이다 라고 지옥에 내려가셨다라는 표현을 볼 때에 주님이 나의 온전한 구원을 위하여 극심한 고통과 치욕을 담당하셨구나 라고 우리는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그리스도는 확실히 죽으셨습니다. 육체와 영혼이 분리되는 죽음 겪으셨지만 그의 인성과 신성이 분리되는 경험을 하신 적은 없다. 언제나 언제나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 두 본성은 어떤 경우에라도 십자가 위에서라도 분리되지 않는다라고 우리는 보고요. 확실히 죽으셨기에 우리의 확실한 구원자가 되신다. 우리는 이렇게 해석을 하고요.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에 충족한 죽음이셨으나 유효성 면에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지는 않지요. 오직 믿음으로 반응하는 자만이 구원을 받는다. 우리는 이렇게 보았습니다. 그리스도가 죽으심으로 죄의 문제 해결하셨으나 신자가 여전히 죽음을 맞이하는 것은 형벌로서의 죽음이 아니요 죄의 영향력이 끝을 맞이하고 주님이 예비하신 복을 온전히 누리기 위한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지옥에 가셨다는 것은 극심한 고통을 당하셨다는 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의 영이 지옥에 가셨다는 성경 구절이 있으나 그렇다고 지옥에 있는 영들을 해방하셨다거나 구원하셨다라는 것으로 볼 수는 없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